안녕하세요, 미스터 피피티입니다. 오늘은 비교 분석 슬라이드를 제작해 볼게요. 먼저 직사각형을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 선 없음, 그리고 그라데이션 채우기를 해줄게요. 각도 영, 그라데이션 중지점을 세 개 만들고 색상을 변경해 주세요. 자세한 건 화면을 참고해 주세요. 이제 만들어진 도형을 하나 복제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도형 서식, 도형 편집, 도형 모양 변경, 사각형, 둥근 모서리를 눌러주세요. 노란 점을 클릭한 채로 안쪽으로 마우스를 당기면 이런 도형이 완성됩니다. 크기를 줄이고 다시 복제해주세요. 에프 사를 눌러 반복하면 됩니다. 직사각형을 하나 만들게요. 색상은 흰색으로 해주세요. 그리고 그림자 효과를 주겠습니다. 투명도 칠십, 크기 백, 흐리게 이십으로 설정해주세요. 다시 직사각형을 하나 더 만들고 색상을 흰색으로 변경한 뒤 도형 위에 올려주세요. 마지막으로 로고를 가져오고 텍스트를 작성하면 끝입니다. 폰트는 프리젠테이션을 사용했습니다. 궁금한 건 댓글에 남겨주세요. 템플릿 다운로드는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